자, 오늘도 이렇게 바위솔인데요. 바위솔이 아이스박스 속에 가득 차 있습니다. 예, 지난 시간 이어서 예, 천원의 행복 시작할 건데요. 채널 고정 한번 해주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우물정 진주바위솔입니다. 오늘도 바위솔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뒤에도 바위솔, 이렇게 앞쪽에도 바위솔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지금 바위솔 시즌이잖아요. 지금 선선한 바람이 불기 시작해서 바위솔들이 굉장히 멋지게 물들고 있는데, 저희는 바위솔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항아리 화분, 예, 숨쉬는 항아리 화분이랑 마블 제품, 정원 장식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이런 제품들과 같이 하고 있는데요. 바위솔 심으시려면 흙이 필요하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바위솔 전용토입니다. 요거 하나면 한 방이면 끝나는, 예, 바위솔 전용토 십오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요거 하나면 끝이에요. 그리고 작품을 하실 거면 이렇게 또 개석 같은 게 필요하시잖아요. 그렇죠? 현무암도 필요하지만 이런 개석들도, 예, 연출하시면 굉장히 멋스러운 그런 상품이 되는데, 요건 지금 조금 큰 사이즈고요. 조금 작은 사이즈 이렇게 또 모여 있네요. 요거는 십오 킬로그램 이만 사천 원 이렇게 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개석 위에 이렇게 작품을 하시고 마무리하실 때 이렇게, 어, 이끼를 장식하시잖아요. 이끼를 올려놓으면 또 멋진 그런, 예, 작품이 나오는데, 요 이끼는요 모판이에요. 모판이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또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모판 한 판이고요. 이렇게, 예, 사이즈 넉넉하죠. 이렇게 조금씩 떼서 쓰시고 놔두셨다가 또 사용하셔도 되는 그런 이끼고요. 모판 한 판 이만 오천 원 택배 별도로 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배송이 나갈 때는요, 이렇게 좀 마른 상태에서 배송이 나갑니다. 이렇게 축축하게 젖어 있으면 배송 도중에 이렇게 부셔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짝 말린 상태로 해서 나가니까 이 상태에서 물을 뿌리시면 금방 파릇파릇 올라오죠. 이끼를 어디다 써? 이러죠. <laughs> 예, 이런 식으로 작품 연출을 하실 때, 예, 사용하시는 건데, 화분 이해도 괜찮고요. 요렇게, 어, 지금 현재 보시는 거는 간통석이에요. 음, 조금 낯이 익은 그런 상품인데 요 선물 받았죠. 예, 단양바위솔, 예, 사장님께서, 대표님께서 이렇게 저희한테 선물로 주신 건데, 요런 식으로 연출하시면 됩니다. 요 진주 바위솔이에요. 이렇게 일반 바위솔도 같이 있고, 예, 이끼 조금 마른 상태인데 여기서 물 뿌리면 또 펑긋펑긋 파릇파릇, 네, 굉장히 이쁘게 올라옵니다. 요렇게 연출 한번 해보세요. 이끼 사용하실 때 화분 위에, 흙 위에 올리셔도 되지만 저희는 생명토를 많이 해서 작품을 만드시잖아요. 그래서, 예, 생명토 배합할 수 있는 요 재료를 저희가 준비되어 있는데, 생명토, 예, 삼 킬로그램랑 수태 백오십 그램짜리랑 이렇게 해서 소림마사 이렇게 해서 물 섞어서 반죽, 예, 밀가루 반죽 정도로 해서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생명토 반죽 세트, 네, 이만 원 나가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 제 요청이 굉장히 많았던 그런 상품이라 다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오늘은 총 구 종이에요. 구 종인데 이런 거 지금 천 원에 나가고 있잖아요. 예, 천 원의 행복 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새로 입고된 아이 선셋 바위솔이고요. 선셋, 예, 선셋 바위솔은 월동 굉장히 잘합니다. 물론 마찬가지 바위솔도 굉장히 월동 잘하잖아요. 예, 거기에 비해서 더욱더 잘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기본, 예, 요 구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는 이천 원 상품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예, 천 원 상품, 예, 말씀 많이 하셨잖아요. 그래서 천 원 상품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비교하시면 이런 정도의 차이가 난다고 제가 본품이랑 이렇게 비교해 봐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자구가 하나쯤 있는 아이도 있고 여기는 예, 자구가 조금 더 있는 아이도 있고, 예, 먼저 예, 밥이 꽉 찬 상태에 있는 아이부터 먼저 나갈 건데요. 보통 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 센티미터 예, 모종포트 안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예, 천 원 나가요. 두 번째는 마호가니 바위솔입니다. 지금 색감도 굉장히 멋지잖아요. 요 바위솔은 한번 물이 들면 굉장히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들어서 너무 또 고운 빛깔을 내주는 그런 아이인데, 마호가니 바위솔, 요 아이는 사이즈가 굉장히 지금 좋네요. 오 센티미터 모종 포트 안에 식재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쓰나 사이즈가 좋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가까이 대봐 드리니까 화면상 보실 때 굉장히 크게 보이시는데요. 요게 오 센티미터라는 거 아셔야 돼요. 오 센티미터 포트고요. 요거는 예, 판매되고 있는 지금 이천 원 상품 판매되고 있는 아이 마호가니 구 센티미터 포트 안에 식재된 모습이고요. 나란히 비교해드리면 요 정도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식재 한번 해보시면 좋고요. 초보자님들도 이렇게 요럴 때 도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천 원 나가요. 자, 여기서 잠깐, 예, 제가 곧 이벤트가 있을 예정이니까요. 예, 구독이 안 되신 분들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예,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더불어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갑자기 강요를 드린 것 같아서 죄송한데요. 예, 구독해 놓으시면 이렇게 이벤트 같은, 예, 이런 상품 제가 한 번씩 소개해 드리잖아요. 그럴 때 도움이 되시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구독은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블랙탑 바위솔입니다. 블랙탑 바위솔도 사이즈가 굉장히 완벽하다 정도로 들어와 있습니다. 이런 모습 하고 있는데 오 센티미터, 예, 모종 포트 안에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는데 이천 원 상품 구 센티미터 포트 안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랑 비교하시면 요 정도 이렇게 차이 납니다. 나쁘지 않죠. 국민바위솔 중에서도 굉장히 월동을 잘하고요. 이렇게 좀 카리스마 있게 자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바위솔이지만 또 매력이 굉장히 많은 그런 상품이에요. 천 원 나가요. 쥬얼리바위솔 들어왔습니다. 쥬얼리바위솔. 이 아이도 사이즈가 나쁘지 않네요. 어미모가 큰 아이는 요 정도 이렇게 되고요. 사이즈가 바글바글한 아이는 이렇게 지금, 예, 현재 색감이 살짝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요런 정도의 사이즈고요. 오 센티미터 모종 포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구 센티미터 본품 이천 원 상품이랑 비교하시면 요 정도 차이 난다는 거 아시고요. 요게 또, 에, 보석 같은 주얼리 제가 그렇게 항상 말씀드리는데, 음, 물을 뿌리면 잎장 끝에서, 예, 보석이 달린 듯한 그런 느낌을 내준다고 합니다. 굉장히 멋진 그런 상품이고요. 왼쪽, 예, 이름 위에 계절 변화 사진 올라가는 거 확인하시면 더욱더 좋을 듯 합니다. 천 원 나가요. 벨벳 바위솔입니다. 벨벳 바위솔. 지난 시간에도 굉장히 사이즈 좋은 아이를 보내드렸는데요. 지금도 예, 굉장히 좋은 아이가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오 센티미터 모종 포트라고 했고요. 화면에 꽉 찬다고 굉장히 큰 아이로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아이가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예, 판매되고 있는 기본 이천 원 상품이고요. 요 비교하시면 요 정도 차이 난다는 거. 요 아이 천 원 나가는 아이고요. 예, 사이즈 나쁘지 않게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따뜻한 융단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데 보라색 색감이 굉장히 멋진 그런 아이예요. 벨벳 천 원 나가고요. 홍학바위솔입니다. 홍학바위솔, 플라밍고라고도 부르는 그런 바위솔이고요. 요 아이는 색감이 굉장히 고급지게 나오는 그런 상품이잖아요. 그렇죠? 지난 시간에는 제가 어미모 하나 있는 사이즈를 보내드렸는데 요런 정도의 아이들을 보내드렸잖아요. 그렇죠? 근데 요것도 좋아하시더라고요. 작품 하실 때 깔끔하게 연출할 수 있어서 요런 것도 괜찮고요. 요것도 조금 남아있고요. 자, 새로 들어온 아이는 바글바글합니다. 이렇게 넘쳐나는 아이도 있고요. 조금 작아도, 예, 요 정도 조금 작은 아이를 보이, 보여드릴까요? 조금 작은 아이를 보여드려도 요 정도 사이즈 됩니다. 구 센티미터, 예, 판매되고 있는 이천 원 상품이랑 비교하시면 요 정도 차이. 굉장히 고급진 색감이 나와주는 그런 상품이라서 이런 것도 심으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는 선택이 될 거고요. 홍학바위솔 이렇게 준비된 아이 사이즈 좋습니다. 예, 천 원 나가요. 필리오시움이라는 아이입니다. 뭐 필리오시움이라고도 부르고 하는데 저희는 필리오시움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나갈게요. 이렇게 오 센티미터 모종 포트 안에 식재되어 있는데 이 아이도 마찬가지 사이즈가 나쁘지 않습니다. 자구도 이쁘게 쭉 이렇게 도, 돌아가면서 달고 있는 아이도 있고 어미모가 이렇게 큰 아이도 있고 이쪽 박스에는 조금 더 큰 아이들이 있네요. 사이즈 예, 확실한 그런 아이가 들어있는데 와, 이런 아이는 본품에 가까울 정도의 아이가 있습니다. 근데 요게 소진이 되면 요런 상품이 나가는데 요것도 나쁘지 않은 사이즈라고 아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구 센티미터 판매되고 있는 이천 원 상품이랑 비교하면 요 정도 차이. 예, 나쁘지 않죠. 요런 모습이고요. 요 아이도 컬러감이 굉장히, 예, 붉게 나오면서 멋진 그런 상품이에요. 월동도 굉장히 잘하는 그런 상품입니다. 천 원 나갈게요. 요런 모습을 보시고 이 아이가 지금 필리오슘이라는 아이잖아요. 요 모습을 보시고 잉글랜드 칼카레움 아니야 이러는데 아니에요. 잉글랜드 칼카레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는데 요렇게 요 아이도 자구도 굉장히 크게 달리면서 월동의 최강이죠. 요 아이도. 예, 그리고 색감도 굉장히 멋지게, 예, 왼쪽 위에 확인이 되시죠. 굉장히 멋지게 나오는 그런 아이고요. 예, 얼큰이로 키워도 되고 자구를 이렇게 굉장히 왕성하게 달 수 있는 그런 상품이고요. 현재 구 센티미터 판매되고 있는 상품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요 아이가 조금 작아 보이는 듯한데 작지 않습니다. 요런 모습하고 있는데 잉글랜드 칼카레움 요 아이도 월동 걱정이 많이 되시는 분 이런 거 심으시면 됩니다. 천 원 나가요.
클라라 바위솔입니다. 클라라, 로이즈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불리는데 저희는 클라라에서 나가고요. 지금 현재 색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쁘죠? 이렇게 색감 나와주는데 이 아이도 자구를 떼주시면 굉장히 얼큰이 종으로 자랍니다. 지금 현재 바글바글하게 붙어 있어서 이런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음, 자구를 자꾸 떼주세요. 크게 키우시려면 그렇게 하시면 예, 엄마모가 굉장히 커지죠. 이천 원짜리 지금 사각 풀분에 들어있는 본품 예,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천 원짜리 상품 예, 이렇게 비교하시면 이 정도 차이 난다는 거. 모종포트에 있는 아이가 색감이 더 많이 나왔네요. 그렇죠? 자구도 바글바글하고 요거는요, 예, 그대로 빼갖고 폭 심으시면 됩니다. 예, 오 센티미터 모종포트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클라라 천 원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네, 바위솔 주문하시는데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예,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그렇지만 예, 한 개든 두 개든 배송비 사천 원 있으면 다 보내드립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초보자님들도 이럴 때 예, 이렇게 착한 가격 이런 아이들 나와 있을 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모종포트 오 센티미터 모종포트에 준비된 아이들은 총 구 종이에요. 자, 이번 여름에 너무도 무더웠잖아요. 그래서 바위솔들 다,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이래가지고요. <laughs> 예, 저희가 조금 민망할 정도의 그런, 예, 말씀들 많이 들었는데, 지금 현재 이런 좀바위솔들 있잖아요. 좀바위솔들은 굉장히 강합니다. 강하고, 예, 장마에도 끄떡없고 이런 걸로 또 부작도 만들고, 음, 정원 한가득 심어놓기도 하고 뭐 바위 틈에도 심고 이렇게 하시거든요. 요런 거 도전 한번 해보셔도 괜찮고요. 요런 지금 좀바위솔들 있잖아요. 준비된 아이들, 요 아이도 지금 몇 종이 되는 것 같은데, 예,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괜찮아요. 여기 자구가 바글바글해요. 요런 아이들 가다가 이렇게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거, 예, 도전해봐도 괜찮으니까요. 요거 문의해보세요. 요거 지금 한 총 한 열 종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모종포트 착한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 천 원의 행복 이렇게 소개해드렸고요. 총 구 종이었습니다. 제가 더보기란에도 이렇게 올려놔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 저는 또, 예, 새로 들어온 아이들이 굉장히 또 많아요. 네, 그걸 또 정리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